하나님 말씀 역대상 16장 15절 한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6장 15절, 구약성경 635쪽 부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635쪽 부분에 역대상 16장 15절 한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아멘.
아멘. 지난 시간부터 성경을 보는 눈이라는 제목으로 성경 전체를 바라보는 안목 배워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개론 중에서도 개론에 해당되는 내용을 배웠어요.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세 가지 관점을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구속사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언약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하고, 세 번째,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 이 가운데 지난 시간에 구속사 관점, 구속사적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구속사가 무엇이라고 했죠? 구속이라는 단어 개념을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속량하시는 역사를 구속사라고 말합니다. 자, 이 구속사에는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통일성과 다양성.
통일성과 다양성.
이 구속사의 특징이에요. 통일성이라는 것은 역사에 각기 다른 여러 가지 사건들이 펼쳐지지만 그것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주제, 이 통일성을 갖는다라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모두 몇 권이죠? 66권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도록 감동시킨 사람이 40여 명이 되지 않습니까? 각기 다른 장소에서 다른 시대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기록했는데 하나의 통일성을 갖게 하십니다. 한 가지 주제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어떤 주제를 말해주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줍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뭐 하신다? 속량하신다, 구속하신다라는 걸 계속 보여줘요. 이걸 성경의 통일성, 이 구속사의 통일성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구속사는요, 다양성도 같습니다. 주제가 통일되지만 각기 다른 사건을 통해서 조금씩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 강조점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사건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구속사에 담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더 뚜렷해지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담에게 주셨던 구속 언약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에게 주셨던 구속의 언약은 너무나 심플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 이게 전부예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아시죠? 예. 예. 반응이 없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아담에게 주신 이 언약의 내용은 너무 간단한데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인지는 말하고 있을까요? 말하지 않을까요?
분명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사건들을 통해서, 인물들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누구인지를 더 선명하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구속사가 진행될수록 또 이 뱀의 머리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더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 인물들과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 구속 계획이 얼마나 더 선명하고 풍성한지를 보여주도록 이끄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이 다양성을요, 점진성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점진성.
점진성,
아무런 의미 없이 다양한 게 아니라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서 점진적으로 나아가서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구속 역사에 있어서 통일성을요, 유기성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유기성.
유기성,
왜 이렇게 단어를 다른 단어들을 말하는가? 단어는 다르지만 개념이 같아요. 그래서 학자들마다 어떤 사람은 통일성과 다양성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점진성, 유기성 단어를 복잡하게 섞어 놓지만 결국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똑같아요. 그것만 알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좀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이 유기성이라는 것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구원의 역사가 물줄기처럼 이어진다라는 통일성의 개념을 말하는 또 다른 표현이에요. 이와 같이 구속사가 이 점진성과 유기성을 갖는다라고 할 때, 이걸 고려할 때 이 구속의 시대, 구속의 역사를 어떻게 시대 구분을 하는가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이 구속사라고 하는 시간이 우리가 이해하기에 너무나 길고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역사에 있어서도 시대 구분만큼 중요한 게 없지 않습니까? 가장 간단하게 세상 사람들이 시대 구분을 세 가지로 구분해요. 어떻게 구분하죠? 고대, 중세, 현대, 이 세 가지로 구분하지 않습니까? 이 구분점은 누가 어떤 기준으로 만든 거죠? 1500년대 시점 즈음에 르네상스 시대 사람들이 자기들은 말이죠, 이전 시대와는 다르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모든 걸 지배하는 시대, 크리스텐돔 시대와는 다른, 그러니까 대략 한 500년부터 1500년까지의 시기와는 다른 시대, 신이 모든 걸 지배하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뭔가 주인공이 다시 되고 싶고, 옛날 그 헬라 문화의 인간 중심의 문화를 다시 부흥하고 싶은 시대. 그래서 르네상스라는 단어가 부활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시대라는 구분점을 이때 만든 거예요. 그래서 1500년대 이후는 크리스텐돔 시대 이후로서 다른 시대다라고, 그래서 고대, 중세, 현대 개념을 만들었는데, 그런데 1500년대 이후로도 또 시간이 제법 많이 흘렀잖아요. 500년 넘게 흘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간이 짧지 않기 때문에 또 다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1500년대, 그러니까 16세기부터 20세기 중반까지, 그러니까 1900년도 중반까지는 근대라고 우리가 다시 명명하게 되고, 2차 세계대전 이후로부터 지금까지를 현대라고 시대를 구분합니다. 이렇게 시대 구분을 해야만 뭔가 역사적 사건들을 이해할 수 있고 정리가 되는 것처럼 구속사를 이해하고 구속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도 구속사의 시대 구분을 잘 따라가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구속사의 시대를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두 시대로 구분하는 겁니다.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주 전과 주 후입니다. 어떤 시대죠? 예수님 오시기 전 시대, 구약 시대와 예수님 오시고 난 이후 신약 시대로 구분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한 구분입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이긴 하지만 이러한 구분만으로는 이 성경에 나오는 풍부한 다양성을 다 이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시대 말고는 조금 더 세분화해서 구분하자라고 하는 분류가 네 가지 시대 구분이에요. 어떤 구분일까요? 세계관 공부할 때 주로 나오죠. 창조, 타락, 구속, 완성. 이 네 가지 시대로 구분하는 아주 유용하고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것도요, 명쾌하긴 하지만 이 성경의 다양성을 이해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창조를 다루는 성경의 부분은 어디일까요? 창세기 1장과 2장이 전부입니다. 그죠? 타락은요, 창세기 3장 중반까지. 그죠? 그리고 구속은요, 창세기 3장 15절부터 요한계시록 20장까지. 그리고 완성은 어디서 말하고 있나요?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서 말하고 있죠. 자, 그럼 어느 부분이 너무 깁니까? 구속 과정이 너무 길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부터 요한계시록 20장까지를 한 시대로 묶기에는 너무 많은 사건과 너무 많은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조금 더 세분하게 성경의 기준을 따라 구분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류법이 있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창조시대, 족장들이 등장하는 족장시대, 그 다음 출애굽 시대, 이렇게 구분하는 굵직굵직한 사건들 중심으로 구분하는 시대 구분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이러한 시대 구분 방법을 통해서 성경을 배웠고 강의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구속사를 이해하는 시대 구분조차도 성경적이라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구속사를 이해하는 이 시대 구분조차도 성경이 말하는 바를 따라서 구분할 수 없을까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제가 발견한 게 아니고요. 이런 똑같은 질문을 드렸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누가 이 질문을 했었을까요?
종교개혁가들이 그리고 청교도들이 이 질문을 이미 했더라고요. 구속사를 어떻게 하면 더 성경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바를 따라서 시대를 구분하고 이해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그러면 어떻게 시대를 구분해야 되는가? 여러분, 구속사의 점진성을 아까 말씀드렸는데 점점 분명해지고 구속의 역사가 선명해지는 걸 점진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점진성에 있어서도 이 점진성이 도드라지는 변곡점이 있다는 걸 기억할 필요 있어요. 변곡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은 그 사람이라는 인격 자체는 통일되고 변하지 않죠. 5살이나 6살 때 큰 변화 없습니다. 얼굴도 비슷하고 키도 그렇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5살 때랑 10대 후반일 때랑 사람은 똑같은데 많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확 바뀌죠. 어떤 때는 같은 사람 맞나 싶을 정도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생각해보고 청년들 생각해볼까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중에 성현이 아세요? 성현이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볼살이 터져 나올 것처럼 귀여운 꼬마아이였거든요. 다솔이도 그랬어요. 귀여운 애였어요. 근데 요즘에 보면 귀여울까요? 안 귀여울까요? 귀엽다라는 표현하기에는 너무 커버렸고 키도 저보다 더 크고 목소리도 목사님 이렇게 하는 걸 보면 같은 사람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우리 애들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우리 중고등부 애들 은성이나 수민이, 우리 청년부 동현이, 제가 처음 봤을 때 질질 울던 애인데 귀여운 애였는데 지금은 저보다 더 커서 마스크를 쓰고 있던 시간 코로나 기간 지나고 보니까요, 수민이 뭐 은성이 같은 애들도 전에는 애기였는데 요새 딱 보면 아가씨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변곡점을 거치기 때문이죠. 같은 사람이지만 사춘기라는 변곡점을 통해서 확 달라져 버린 거예요. 물론 예린이나 하랑이도 잘하긴 잘합니다만 아직 귀여워요. 유치부실에서 놀다 엄마라고 부르고 뛰쳐나오지 않습니까? 귀여운 모습이 남아있는데 이제 10대 사춘기를 지나면서 변곡점을 거치면 같은 사람 맞나 싶을 정도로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큰 변화를 겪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구속사에 있어서도요, 작은 사건 사건 다 중요하죠. 하지만 큰 변곡점이 있어요. 엄청난 큰 변곡점들이 성경에 나온다고요. 그 변곡점을 보여주는 기준이 무엇인가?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언약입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언약.
언약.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언약을 기준으로 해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사춘기 아이가 전과 다르게 성장하는 것과 흡사합니다. 그렇다면 왜 성경의 내용들은 언약을 기준으로 해서 크나큰 시대적 변곡점을 겪게 되는가? 왜냐하면 이 언약의 정의, 언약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문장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언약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셔서 성취해 가시는 역사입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셔서 성취해 가시는 역사입니다.
언약하면 약속 같은 개념이고 조약 같은 개념인데요, 좀 달라요. 똑같은 단어를 쓰지만 개념이 다르고, 성경이 말하는 이 언약이라는 단어는 고대 근동에 썼던 조약과는 달라요. 그래서 그냥 쌍방간의 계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누가 주권자가 되셔서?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셔서 성취해가는 역사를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 계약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으로 인해 엄청난 변곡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경에 어떤 언약들이 나오는가, 어떤 언약적 기준과 시대 구분이 있는가, 간략하게 보면 10가지 시대로 구분할 수 있어요. 한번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창조 언약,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다윗 언약, 새 언약의 예고, 새 언약, 새 언약, 새 언약의 적용, 새 언약의 완성.
창조 언약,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다윗 언약, 새 언약. 새 언약의 예고, 그 다음 새 언약, 새 언약의 적용, 새 언약의 완성. 이 언약을 기준으로 할 때요, 10가지 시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언약은 대개 언약을 맺는 당사자를 기준으로 해서 명명하기도 합니다. 다만 첫 번째 창조 언약은 당사자 기준이 아니라 첫 시작이기 때문에 그냥 창조 언약이라고 해요. 아담의 범죄 이전까지 해당되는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 그리고 노아 이전까지를 아담 언약 시대라고 말합니다. 아담 언약 시대. 그리고 이 노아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직전까지를 뭐라고 하죠? 노아 언약 시대. 그리고 아브라함부터 모세 이전까지를 아브라함 언약 시대. 모세부터 다윗까지를 모세 언약 시대. 같은 방식으로 쭉 이어집니다. 다윗부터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로 지내는 시대. 그냥 포로 시대라고 말하고 언급하기도 하지만 새 언약이 예고되는 시대예요. 다윗 언약 시대와 이어지는 새 언약의 예고 시대로 분류할 수 있어요. 그러다가 완전한 변곡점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부터 시작해서 승천까지를, 자, 잘 보세요. 부활 이후 승천까지를 뭐라고 하는가? 새 언약 시대, 예수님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시기까지를 이 새 언약이 교회에 적용되는 시대라고 해서 새 언약의 적용 시대, 괄호로 해서 교회 시대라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써 모든 언약이 완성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새 언약의 완성 시대, 새 창조 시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속사의 구분을 성경의 말씀을 따라 이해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구속사를 이해하는 것조차도, 이 시대 구분조차도 하나님 중심이고 성경 중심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잖아요. 누구를 중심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역사의 관점이 바뀌어요. 영웅을 중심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역사를 이해하는 관점이 바뀌고, 어떤 사건, 산업혁명이냐 어떤 사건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양한 인간의 역사를 기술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러한 모든 역사의 기술 방법들은 모두 인간 중심적입니다. 어떤 인간이 어떤 일을 했는가, 어떤 인간이 어떤 업적을 쌓았는가, 이런 관점으로 보면 이게 인간 중심의 관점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네, 성경 또한 이런 관점으로 읽어보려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영웅이 보이는 거예요. 사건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운행하시는가를 깨닫게 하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허락하신 큰 선물, 이 언약을 중심으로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이 언약 가운데 어떻게 그 마음을 표현해내시고 어떻게 그 당신의 신실함을 베풀어 가시는지를 알게 되면 성경을 이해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과연 이러한 시대 구분이 성경이 뒷받침하고 있는 것인가, 맞는 것인가? 언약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도 있지만 나오지 않을 때도 과연 이러한 시대 구분을 지지하고 있는가? 예를 들어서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거기 보면요, 구속 역사 가운데 한 사람 아담이 범죄한 사건, 즉 이 어떤 언약을 말하고 있을까요? 단어로는 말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아담 언약이 나옵니다. 아담의 타락 이전까지는 죄가 세상에 없는 상태, 죽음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아담의 타락 이후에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서 말씀은요, 아담이 타락하기 이전과 타락한 이후의 시대가 너무 다 다르다. 변곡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창조 언약 시대와 아담 언약 시대가 급격하게 다르다라는 걸 이렇게 성경 자체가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7살 꼬마 아이와 10대 후반의 아이가 너무나 다른 변화를 겪는 것처럼 흡사한 것이죠. 베드로후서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자, 여기 보시면 어떤 언약이 전제되어 있는 것 같습니까? 예, 노아 언약이 전제되어 있어요. 노아 언약이라는 용어는 다른 데 나오지만 성경 여기저기에 이 언약 중심의 시대 구분이 되어 있고 전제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노아 언약 이전 시대와 노아 언약 이후 시대가 큰 변곡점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걸 성경 전체가 말하는 거예요. 물론 이러한 성경 구절을 다 여러 가지 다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두 구절만 가지고도 이런 많은 성경들이 이 언약 중심의 시대를 전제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 전체가 이 언약 관점으로 기록되었다는 건 초신자들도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죠. 이 약은 뭘 말합니까? 한약입니까? 양약입니까? 아니죠. 언약이잖아요. 언약. 옛날 언약과 새 언약. 이 언약 중심으로 성경 전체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걸 초신자들도 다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또한 여러분, 구약 성경을 자세히 보면 더 알 수 있는데, 자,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를 뭐라고 말하죠? 모세 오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보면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서론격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단은 서론에 해당되고 놔두고요. 자, 출애굽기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네 개가 모두 다 모세 언약을 중심으로 진행된다는 걸 아십니까? 언약 관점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언약 관점으로. 이 모세 오경부터 언약 관점으로 말하고 있고요. 이어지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 역사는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역사서라고 말하는 이 부분인데, 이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의 내용들은요, 언약 백성이 어떻게 언약에 반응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언약 백성이 어떻게 언약에 반응했는지. 시가서는 어떤 내용입니까? 시편, 전도서, 아가서. 이 시가서는 언약 백성이 그 삶 속에서 실제로 언약을 어떻게 누리는지를 보여주는 책이죠. 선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서는 여러분, 선지자가 외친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저버렸다.
언약을 저버렸다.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렸다. 언약 중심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 구약만 그렇습니까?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창세기가 성경 전체의 서론격이기에 그걸 제외하고 모세오경 중에 네 권이 이 모세를 중보자로 하는 옛 언약을 소개했던 것처럼 이제 신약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가 예수님을 새로운 중보자로 하는 새 언약을 말해줍니다. 사복음서도 언약 관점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은 구약의 역사서와 같죠. 교회는요, 새 이스라엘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이 이제 교회로 등장합니다. 이 교회가 어떻게 언약에 반응하며 살아가고 언약의 내용을 선포하는가, 이 내용이 사도행전에 해당됩니다. 신약의 서신서들도 마찬가지죠. 로마서부터 시작해서 각각의 편지들은 구약의 시가서와 선지서에 상응됩니다. 이 새 언약 백성이 어떻게 언약을 누리는지, 언약을 따라 살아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말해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이 결론이기 때문에 서론과 상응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창세기와 대조되죠. 창조 언약에 대응되는 새 창조의 세계, 새 언약이 완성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첫 하늘, 첫 땅과 대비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 창세기부터 신약 요한계시록까지 모두 다 언약의 관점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언약의 관점으로 상세하게 배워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물론 언약 관점만 하나만 배울 건 아닙니다. 앞서 전제로 말씀드렸듯이 구속사 관점과 언약 관점, 하나님 나라 관점이 어떻게 연결되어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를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이해해 나갈 것입니다. 어쩌면 강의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딱딱한 내용으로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러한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조차 성경이 말하는 그 방식을 따라 이해하게 되면 어떤 유익을 얻게 되는가 하면요, 이 언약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진심이 보이게 돼요. 얼마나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가 그렇게 배반하고 저버릴 때에도 그 언약을 지키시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언약 관점이라는 제목으로 성경을 보는 눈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역대상 말씀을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자, 무엇을 영원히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의 언약이요. 그의 언약. 그 언약을 풀어 말합니다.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 언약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토록 주님의 언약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약해지기도 하고 변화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 변함이 없으신 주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으로 이끄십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을 붙잡는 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가 분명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세상의 풍파를 겪으면서 우리 마음이 약해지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너무 좋다고 하는 사람조차도 흔들릴 수 있다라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말해줘요. 믿음이 아주 좋은 사람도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붙잡아야 될 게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변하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은 약속을 말씀하시는 변치 않으신 하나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든든히 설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 여러분, 이 간단하지만 분명한 믿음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